안녕하세요, 고인돌입니다. 오늘은 오전에 비가 그렇게 많이 오지 않아 가지고 이제 산에 가려다가 공 난실에서 이제 전기가 나갔다 그래 가지고 공 사장님 난실에 좀 왔다가 이제 일 좀 봐드리고 이제 넘어가는 길에 보성 견백이거든요. 저번에 한번 두 번 탔던 산지인데 산이 커요, 꽤. 그래서 오늘 넘어가는 길에 마저 한번 못 탔던 곳 한번 탐색 좀 해보려고 잠깐 한번 들려보려고 해요. 비가 그렇게 많이 오지 않아서 산행하는 데는 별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. 올라가는 길에 영상 한번 올릴 수 있도록 할게요. 지금 산속으로 들어왔는데요. 이게 여기는 병이 와서 그런 것 같고요. 여기도 잎 끝에 보면 살짝 긁힌 듯 해요. 그리고 이게 병일까요? 여기도 보면 살짝 긁혔어요. 끝에가 소멸인가요? 근데 뒷면을 보면 잘 안 보이네요. 그리고 떡잎을 보면은 잎장은 좋은데, 무늬가 들어가 있지 않아요. 소멸인지 병인지 모르겠네요. 그죠? 끝이. 근데 뒷면이 먹었으면 한번 채란해 볼 텐데 뒷면은 그렇게 안 보이네요. 바람 때문일까요? 이쪽이 햇볕이 들어오는 곳은 아니에요. 굉장히 나무가 우거져 있어서 그냥 여기다 두고 또 마저 한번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빗방울이 조금 떨어지기 시작하네요. 부지런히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. 지금 산 정상까지 올라왔는데요. 비가 지금 제법 많이 내리고 있어요. 이제 산 정상에서 밥물이 들어있는 친구를 하나 만났네요. 뒷면까지 잘 들어와 있어요. 그리고 이 친구도 뒷면에 약간 들어와 있죠, 위에. 그래도 비가 많이 와서 영상 촬영을 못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산에서 이 친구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하네요. 카메라는 닫고 이따가 하산해 가지고 정리할 때 한번 카메라를 켜도록 할게요. 방금 채란했던 곳 바로 옆에서 또 여기도 밥물이 들어있네요. 이 친구는 서반인 것 같아요. 서반으로 안에가 살짝 긁혀 있어요. 앞뒤로 조금 당겨 볼게요.
모기가 비가 오는데도 많이 달라드네요. 생강이면 좋았는데 다행히 아쉽게도 밟으네요. 그래도 무늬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친구까지 채란하고 내려가도록 할게요. 조금 여기 보성 산지가 높아 가지고 경사도 지고 그래서 조금 비가 많이 오면 위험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산행은 이렇게 두 친구 소개해 드리는 걸로 만족하고 내일 오전에 날 맑을 때 한번 더 이쪽으로 산책 오든지 한번 할게요. 장마 때문에 비 피해가 많죠. 아무 피해 없이 잘 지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여하튼 감사드리고요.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고맙습니다.